그렇지. 서버니 각 아닙니까?
서버니.
갈까요?
각. 각.
한 팀. 한 팀입니다.
네, 확인.
이기자. 싸우자. 이기자. 여자 하자.
하나, 둘, 셋. 세 명임, 네 명임.
제 앞에 한 놈.
하나, 둘.
하나,
나 노란 핑으로 쭉 갈게.
나는 카페 쪽으로 갑니다. 카페 쪽으로 뒤로 갑시다.
하나,
뒤로 뒤로.
네, 저 뒤로.
세 명인지 네 명인지만 좀
성거리.
하나, 둘.
체크해 주시겠어요?
하나, 둘.
둘밖에 안 보이는데 나.
난 셋 봤어.
하나, 둘, 셋.
나는 세 명 봤어. 예.
셋, 셋, 셋.
저 셋이요.
카페 쪽 하나, 카페 쪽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아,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넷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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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나 1대1 두 명?
앤드류 쪽 두 명.
나 1대1 싸워야 되겠다.
네, 앤드류 쪽 두 명.
앤드류님 뒤에 한 놈 쫓아가요.
오케이, 봤음. 아, 제발, 렉, 제발.
나 쫓아오네?
총만 할게요.
이 새끼가?
확인.
앤드류 쪽 둘에, 네.
제가 쏩니다.
앤드류님 가까이 쫓아가던 놈 딴 데로 튀었어요.
오케이, 확인.
그리고 이쪽, 그 빨간 핑 쪽에 두 명.
제발 총 하나만 줘, 총. Motherfucker.
총 없네.
<laughs> 아, 이 새끼 진짜 안 죽네.
아, 파밍 개떡같이 했다.
총, 총, 총.
아우, 쉣.
집안에, 저 새끼 집안에 총 줍고 대기 타고 있다.
아씨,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총이 마음에 안 들어.
아이고, 총이 하나도 없어.
저도.
나 잡으러 온다.
한 명 놓침. 나 한 명 놓침. 개피.
노란색이요? 이게 어디? 노란색 쪽 없을 텐데.
튀겠나? 튀길라나? 아니네.
오케이. 일단 저희
내 앞에 한 명, 내 앞에 한 명.
은혜임님 쪽으로 붙음. 여기 한 명 들어갔음. 은혜임님 여기 앞에 집 보입니까? 형광색 집.
노란색이요?
형광색 집.
형광색지.
2층짜리.
네.
네, 거기 들어갔어. 빠졌을 수도 있어. 위치 안 좋은데.
지금 저 있는데 한 명, 저 있는데 한 명.
네.
빠질게요. 저기 PC 쪽으로 합류하죠.
제가 글로 갈게요. 피시님
네?
거기 바로 앞에 집이에요?
발소리 들림 밖에.
이게? 아,
발소리로 지금 체크했는데 엄청 가까워요.
뒤로 돌게요, 일단.
오케이, 같이 가.
요 집은 다 턴 거죠, 왜가?
거기 외곽집은 제가 털었어요. 털면서 왔거든요. 여기 발소리가 들리는데 걔는 아마 이렇게 털고 왔을 거예요. 저 2층에서 지금 대기 중.
4명.
발소리. 뛴다. 뛰는 소리. 레몬이 조심.
네.
이쪽 근방에도 있을 텐데. 오, 깜짝이야.
컷, 컷. 하나 더. 하나 더 있어요.
아, 그 창문에 있는 건 저예요. 2층 집에 있는 건 저예요.
에, 저 손에 있었어요.
어디서
한 놈은 아직
깜짝이야, 앵드류 발소리. 이 근처인데, 위치를 모르겠어요.
여기 초밥집 터졌어요?
위치를 모르겠네.
좀 더 앞으로 적극적으로 갑시다. 어차피
네.
저 빠져나옴.
우리 다 여기 있어.
오케이, 빠져나왔어.
아우, 렉 정말.
푸스스.
반대편에 애들 다 있겠는데 그러면?
나 쏘던 어디 갔지?
가까웠어요?
정확하진 않아요.
5탄 필요하세요?
저 지금 M4라서 조금.
38 내려놨어.
다시
여기 지금 한 명, 내 앞에 한 명. 여기 노란색 컨테이너, 노란색 컨테이너.
넵.
들어간다. 나이스.
기절.
기절이네.
나이스.
한 놈 더 있.
아니, 나머지 둘인 것 같은데.
어우씨, 발소리가 자꾸 들리는데 우리 팀인지 저 팀인지 몰라가지고.
여기 보정기 있네요.
무서워라. 무서웠어요. 여기 뭐야. 다시 하나 있어요, 새거.
잘 봤어요? 이거 건너오는 거 봐야겠는데?
그 AR 보정기 하나 주워놓을게요.
2층에서 건너오는 거 좀 볼게요.
넵.
네임님, 저 보정기 하나만 주실 수 있으세요?
네네, 드릴게요. 보정기 내려놨습니다.
감사.
5탄이 부족하다.
5탄 제가 드릴게요. 여기 지금 한 20발 정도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다시아 있네?
다시 있어.
저 어제 원한이라
일단 네임이랑 같이 행동함.
여기도 전략. 아, 지금
초록집, 일단 초밥집 절로 갑시다.
갈게요.
네.
여기 M16 있다. M16 들게요.
버스트.
저인데 발소리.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저 있다, 저 있다. NW 방향.
NW 방향 어디야? 컨테이너 기준으로.
저기 있네, 여기 있네.
어디, 어디, 어디.
아, 쉣.
어디, 어디.
앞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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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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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레몬님 건물 밑에.
네.
왼쪽에, 왼쪽에 있음. 둘, 하나 더, 하나 더. 레몬님 뒤치기.
기절인데요?
나이스.
나이스.
샷.
나이스, 나이스.
4배율.
한 스쿼드 끝.
프라이팬 있으면 여기 시체.
감사.
파밍 안 된 지역이 저기 건너편인가?
어차피 다 잡았잖아요, 이제.
아까 우리 세
앵드류님이 피 채우고 있어요?
저 있어요. 채우고 있어요.
눈 끊지 않았어요?
저희 이거
아니, 아니.
두 놈.
총 4명.
총 4명 맞아.
둘, 둘. 다, 이거까지 해서 총 4명. 여기 털려있네요.
개머리판 필요하신 분?
전 있습니다.
저는 스나템이랑 AR 소염기나 뭐 대가리. 여긴 다 털렸고.
여기 성당에 2렙 조끼 있고요. AK 있다. AK 쓸 사람? 없으면 제가 쓰고.
도트 필요하신 분?
AK 제가 쓰겠습니다.
저 하나 남으면 주세요.
네, 도트 챙겨놓을게요. 스나 대용량. 치크 패드랑 보정기 필요합니다.
8배율 필요하신 분?
4배열 하나 있음. 남는 거 하나 있음.
레몬님 8배율 드릴까요?
있으면 좋죠.
챙겨드릴게요.
파밍한 거 치고는 뭐 없는데 얘도.
네.
아, 레드 도트 챙겼어. 먹었어.
네, 버릴게요.
오케이. SMG 대용량 찾습니다. SMG 10.
데킥 있음 SMG.
오케이. 대가리 2레벨 찾습니다. 조끼랑 대가리 2레벨 찾습니다. 넘어갈까? 다른 데로?
이쪽에 삼거리 쪽은 안 털었네요. 아닌가? 다 털었나?
용량이 없다. 영원히 어딨냐. 찾아가는 서비스 해드림.
오, good. 필요한 거 딱 주네.
이 시기를 여긴 다 털었네.
됐어.
아, 나 일로 와봐.
AR 대용량.
이것까지 가져와.
어이구. 5탄 나 많은데.
SMG 소음기? SMG 소음기 필요하신 분?
나
전 괜찮아요.
스나 보정기다.
데킥 안 챙겼네? 데킥 내가 챙겨야겠다.
깜빡깜빡했어. 넣었다고 생각했는데.
어? 뭐야?
뭐야.
에헤, 이분 꼼꼼하지가 못하시네.
감사. 갑시다. 이제 넘어갑시다. 다시 어디 있지?
다시야 여기쯤?
AR 대용량이 없어.
저 AK 넣을게요. 7탄 드림.
AK 들게요 하고 7탄을 드신다고요?
아, 7탄이 5탄, 5탄.
5탄 저 넘침 램님 주세요.
자, 5탄 좀만 주세요. 7탄 주워다 드릴게요.
네.
저도요.
5탄 78 정도 있어요. 88, 88.
지금 7탄 30발 있네요. 스나 대용량 탄창 필요 없으시죠?
네, 데킥 필요해요. 대용량 있어요. 저 401.
142. 아직은 원이네.
내 집 가죠.